자, 여기 보면 물건이 꽉 찼어요. 물이 둘, 넷, 여섯, 일곱 개가 들어가 있고 엄청 많이 찼습니다. 예, 여기도 이제 음료수도 있고 뭐 햄버거도 있고 <laughs> 반찬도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혼자 들면 엄청나게 무거워요. 그래서 자, 어쩌 들긴 들었는데 무겁네요. 자, 이번에 여자분이 한번 간단하게 이동을 들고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캐리어가 달려 있어서 예, 그냥 쉽게 이동이 가능하죠. 여기 안에 배터리가 자체 배터리 20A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를 보시면 계속 온도가 알아서 조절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배터리 양은 꽉 차 있는 상태고, 여기 아래에 있는 거는 작은 박스, small box, 요 big box, big box는 요 가장 큰 곳. 그래서 온도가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이제 USB가 있는데 제가 여기다가 뭘 달았어요. 요 보면 뭐냐면 USB를 꽂으면 지금 껌껌한 데선 잘 나오는데, 예, 시계입니다. 다이소에서 5,000원 주고 구입한 걸 접착제로 제가 지금 붙여놨습니다. 살균 램프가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다 놓고 반대로, 네, 됐죠. 자, 문을 싹 닫아 봅니다. 자, 문을 다시 열어 보겠습니다. 살균 램프가 작동을 했는지. 이 안에는 냉장, 냉동, 그것도 분리시켜서 왔다 갔다 냉장, 냉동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고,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무선으로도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흔들리지 않게 잘 고정시켰습니다.